외부인이 이 땅의 균형을 파괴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 것 같으냐?
또 수수께끼나 내는 건가요?
시험이라고 할까?
녹서스인이잖아. 수호자 나무를 베다니 한 수 가르쳐주지.
<laughs> 칼로 말이냐?
예? 꼬마애잖아.
저리 가요.
귀엽네. 대체 무슨 일이죠?
내 눈을 통해 봐라.
와.
저 소년이 성소의 수호자를 깨웠다. 숲의 분노로 깨어난 거지. 아칼리, 안 돼! 균형을 되돌려야 돼.
지금 그게 중요해요? 그냥 애잖아요. 살려줘요! 제발 좀. 어쩌지 꼬마야? 안 되겠는데? 이거야. 이걸 심어. 네? 씨앗을 심으라고! 어서! TTN 개슈티. 이런... 이 땅을 해치면 이 땅도 널 해치는 거야.
세키키키 쇼슈.